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욥기 12장 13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15절, 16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물을 막으신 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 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오늘 읽은 말씀은 욥이 하는 말입니다. 이렇게 시작하죠. 그가, 하나님께서 라는 말입니다. 근데 중요한 한 글자의 단어가 두 번 나옵니다. 물, 물, 물입니다. 물. 우리가 알고 있는 물. 물은 흐르기도 하고 멈추기도 합니다. 물은 또한 돌아가기도 하고 넘치기도 넘쳐나기도 하는 거죠. 위에서 빗줄기로 땅으로 내리기도 하고 땅 밑을 흐르다가 땅에서 솟아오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막으신 즉 곧 마르고, 그 다음에 보내신 즉 곧 땅을 뒤집나니. 때로는 물이 마르기도 하고 때로는 물이 너무 많이 흘러서 땅을 뒤집기도 한다라고 기록하죠. 누가 그렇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십니다. 물을 막으시기도 하고 물을 흘려 보내기도 하십니다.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그런 능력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막을 수도 있고 보낼 수도 있는 거죠. 그런 지혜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막아야 할 때와 보내야 할 때를 알고 계십니다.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물줄기를 막기도 하고 보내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이 고백을 잊어서는 안 되겠구나. 오늘 메시지, 물줄기를 막기도 하고 보내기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렇습니다. 그냥 흘러가고 그냥 멈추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물을 흘려보내고 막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욥은 이런 믿음이 있었어요. 욥의 마음 가운데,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이 있는데 그냥 흘러가고 그냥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물줄기를 막고 물줄기를 흘려보내고 넘치게 하고 마르게 하신 분 하나님이시다. 당신 마음 가운데 이 믿음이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물 같은 것이 있습니다. 꼭 있어야 할 것들, 지혜, 건강, 물질, 일, 사람, 이런 것들을 막을 수도 있고 흘려보낼 수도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정확한 때를 알고 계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능력과 지혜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흘러가야 할 때와 막을 때를 정확히 아시는 하나님, 흘려가게도 하시고 막기도 하시는 능력을 가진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 승리하며 살 수 있길 바랍니다. 적용기도, 내 인생에 대한 모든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확실히 믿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있는 많은 것들 막기도 하고 흘려 보내기도 하시는 능력 가신 하나님, 그때를 정확히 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승리하며 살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